사랑하는 은혜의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0년도 하반기 특별가정예배 오 늘 함께 은혜 가운데 잘 진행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드라이브 스루로 받으셨던 키트 안에 있는 마스크 줄 만들기를 함께 해볼 텐데요. 오늘 함께할 마스크 줄 만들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브 스루로 받으셨던 키트에는 나눔 박스와 활동 설명지, 그리고 비즈 세트 만들기가 들어있습니다. 오늘은 비즈 세트 만들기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구성품 박스를 열어보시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설명서가 하나 있어요. 기본적으로 만들게 될 작은 비즈들이 있고요. 아이들과 함께 할 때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약간 큰 비즈들, 구멍이 좀 큰 비즈들이 세트가 들어있습니다. 또 3세트 정도를 만들 수 있는 기본 줄이 들어있고요. 마지막 마감할 때 사용할 누름핀과 고리가 들어있습니다. 가정에서 따로 준비할 재료가 하나 딱 더 있는데요. 집에 흔히 있으시는 가위나 칼 같이 마지막에 고리 끝을 누를 때 사용하시게 될 거거든요. 그 정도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스크줄 고리와 끈이 들어있는 곳에 3개를 만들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먼저 하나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줄 자체가 보시면 탄력이 있어서요. 조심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설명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 가지 방법이 나와 있는데요. 제가 해봤을 때 네잎클로버와 교차하기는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친구들과 함께 하실 때는 꽃 모양 만들기 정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그리고 자신 있는 분들은 도전하셔서 예쁘게 영상을 올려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전체 마스크 줄의 길이는 성인의 경우에 두 뼘 정도, 40cm 정도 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비즈가 한정적이기 때문에요. 어떤 모양으로 할 건지 먼저 구상하셔서 들어갈 개수를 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뚜껑을 빼서 주시는 게 작업하시기 더 편하시거든요. 얘가 이렇게 잡고 으짜 빼시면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두고 작업하시면 좀 더 수월하게 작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마스크 줄 만드는 거는 목걸이랑 달라서 가운데에 포인트가 들어가지 않고요. 이쪽 고리 가까이로 양쪽 끝부분 이렇게 니은자를 손가락으로 만드신 후에 요 정도 센치로는 한 15cm 정도 되더라고요. 이렇게 앞, 뒤로 이 정도 길이에 꾸미고 싶은 것들을 꾸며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설명서에 보여진 대로 꽃 만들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마스크줄 만들기는 사실 취향이시기 때문에 나는 한 색깔로 하는 게 좋아 하시면 한 색깔로 계속 끼우셔도 괜찮고요. 저는 다양한 색깔을 좋아하니까 꽃 만들기도 다양한 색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해봤더니요. 초등학교 1학년 정도의 아이들도 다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은 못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꽃 모양 만들기는 먼저 5개의 비즈를 끼워주시면 되세요. 5개를 끼우신 후에요. 제일 끝을 다시 잡으시고 처음에 끼웠던 빨간색 끈으로 끼워야 되는데요. 이때 탄력이 좋은 줄이기 때문에 꼭 잡아서 끝을 넣어주시면 잘 들어갑니다. 그러면 동그란 모양이 나옵니다. 동그란 모양이 나오고 나서 3개의 비즈를 더 꽂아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3개를 더 꽂아주신 후에 네 번째, 저는 빨간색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초록색에 다시 한번 끼워줄 텐데요. 마찬가지로 꼭 눌러서 잡아주신 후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잘 안 들어가기도 하고 잘 들어가기도 해요. 구멍이 일정하지 않아서 그런데요. 잡아 당기셔서 넣으면 웬만하면 잘 들어가더라고요. 이렇게 하시면 꽃 모양이 완성됐습니다. 저는 스트랩 제일 끝부분으로 꽃 모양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큰 거를 끼우는 거는 어린 아이들, 유아부나 유치부 아이들한테 부탁하셔도 좋을 것 같으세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꽃 모양 한번 끼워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꽃과 함께 꾸미게 되죠. 아이들 주니까 좋아하더라고요. 그냥 이거 끼워봐 하고 부탁하셔도 아이들 신나게 꽤 오랜 시간 동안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생각할 때는 한 12개 정도? 이제 색깔 드린 거 2개 정도씩 끼워주시면 다음 모양을 만드셔도 좋을 것 같으세요. 꽃 모양을 다시 넣어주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또 다른 비즈의 모양을 넣어주셔도 좋은데요. 여기에 들어있는 비즈들이 특별히 보시다시피 구멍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일반 끼운 아이들 옆에 끼우시면은 쏙 들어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동그란 비즈와 함께 꽂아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되죠. 마찬가지로 끝부분도 다시 한번 조금 큰 아이로 넣어주신 후에 다시 작은 비즈 끼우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 정도로 이렇게 완성을 하시면 앞쪽에 보이시는 한쪽은 끝난 거예요. 이 이후에는 인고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함께 좋은 찬양을 들으면서 혹은 아이들과 함께 도란도란 요즘에 어떤지 이야기를 나누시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즐겁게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작업을 하다 보면 이렇게 어느 정도 완성이 되겠지요. 양쪽 부분 그리고 뒤쪽에 전부 합쳐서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약 40cm 정도 작업하시면 여유롭게 맞을 수 있을 것 같으세요. 그리고 해보니까 꽃 양쪽에는 다른 비즈들이 조금 들어가는 게 더 예쁜 것 같기도 해요. <laughs> 그리고 가장 어려운 작업 중에 하나인 누름볼과 고리를 끼워보도록 할 텐데요. 보시면 안쪽에 혹시 몰라서 여유로 누름볼은 좀 여러 개 넣어주셨더라고요. 일단 하나씩만 가지고 작업해보도록 할게요. 작아서 잘 보이지 않죠? 누름볼은 비즈보다 훨씬 작은 크기예요. 이제 흔들리지 않도록 잡아주는 역할을 할 거고요. 그래서 먼저 누름볼에 끼워주시고요. 그 다음 고리를 끼워주세요. 고리를 끼우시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 번 끼우는 게 사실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세요. 그래서 그때는 조금 바짝 당겨서 여유 공간을 조금 만들어 주신 후에 다시 한번 누름볼 사이로 스트랩을 넣습니다. 그리고 길이에 맞춰서 앞에가 여유가 있으면 보기 별로 안 예뻐서요. 앞으로 쭉 당겨주시면 좋아요. 누름볼과 고리가 잘 만날 수 있도록 해주신 다음에요. 말 그대로 누름볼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칼이나 가위같이 좀 뾰족한 걸로 꾹 눌러주시면 되세요. 눌러주실 때 생각보다 좀 많이 눌러주셔야 얘가 안 빠지더라고요. 자, 네, 눌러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얘가 이렇게 약간 눌려졌어요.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완전히 꾹 안 눌려지면 보시다시피 얘가 당겨져요. 그래서 다시 한번 좀 너무 이러다 끊어질까 싶을 정도로 좀 세게 눌러주셔야 얘가 고정이 됩니다. 다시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공구 중에 펜치라고 하죠. 이렇게 양쪽으로 꾹 누를 수 있는 거 가지고 같이 한번 더 꾹 눌러주시면 더 단단하게 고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듯이 이제는 잡아당겨도 빠지지 않죠. 그러면 이제 적당한 길이에서 끊어주시면 정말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마스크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고리를 짠, 짠. 네, 이렇게 걸어주시면 마스크 줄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이제 다 완성된 마스크 줄을 다른 선물들과 함께 박스에 담아보도록 할 텐데요. 이 나눔 박스에는 여러분들께서 작은 선물들 2, 3만 원 이내로 준비하셔서 채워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마스크, 그리고 손소독제, 마시는 피타오백 준비했는데요. 한번 같이 넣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만들었던 마스크줄, 네, 함께 넣고요. 포장하셔서 이웃들에게 여러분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시는 좋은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또 인증샷도 함께 찍어주셔서 교회 홈페이지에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